세 번째 테스트. 여기 제목. 세 번째 테스트. 테스트. 여기 위에 제목 보여요? 심플한 제목? 이것도 한번 제목 넣는 거 한번 해보려고요. 큰 제목. 이게 금방 없어지는 것 같은데? 이게 밑에 하하하하하하. 이것도 계속 쭉 있는 게 아니고 사라지는 것 같은데? 일단은 이건 계속 있는 것 같네요. 또 하나 더 한번 제목입니다. 제목입니다. 우에 제목입니다. 이 제목입니다는 금방 사라지는 건가? 계속 있는데? 알람 울리나용? 밑에 하하하는 계속 있네. 일단은 방송을 켜고 이 주소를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주소가 그때그때마다 바뀌어요. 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
일단 이 주소를 먼저 키고 주소는 그 밴드에다가 올려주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 다른 핸드폰이 데이터가 안 돼서 <laughs> 그래서 저긴 못할 것 같은데. 알겠습니다. 오늘 실험 <laughs> 끝내겠습니다. 뿅. 에, 뭐요? 네, 중간에 하하하하 보이시죠, 이거? 아니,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건데. 요 중간에 하하하 보이면은 요 중간에 그거 이제 뭐 제목이나 이런 거 중간에 녹화하면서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. 그 말씀 뭐 이런 거 치면은 될 것 같고 그러면은 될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 이렇게 하면. <laughs> 알겠습니다. 요번 주 한번 실시간으로 한번 해봐요. <laughs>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뭐 다음에는 그냥 그대로 그냥 예전에 했던 대로 하고 한번 실험 삼아. 예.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. 뿅.